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여기는 충남 서산 지역에 10월 12일 그 마늘 재배 농가에서 지금 마늘이 파종해서 올라온 상태에서 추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하는 비료가 NK 비료 18-16 NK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이 농가에서는 마늘이 이제 비분이 약하다고 이렇게 비료를 뿌리고 있는데 색깔은 뽀얗게 보이나 이 속에서는 18-16 NK 있습니다. 그래 지금 현재 여기에서 이 마늘밭에 비분 이시량을 보면 수분 32.4%의 EC가 0.57, 온도 24도 4분. 그럼 여기는 돌이 많아서 땅에 그 온도 전달은 잘 되나, 그리고 여기에 그 토양이 물 빠짐도 좋고, 그리고 약간 중사질 정도의 돌이 자갈이 많은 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농가에서는 마늘을 심을 때 일반 우리가 속효성 비료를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
형님, 이리 좀 와봐요.
많이 안 썼기 때문에 지금 추비를 하는데, 이 추비마저도 우리가 질소, 인산, 가리 이렇게 고토 이렇게 여러 비료를 다양성으로 나누어 봤을 때 요소를 줘야 될 시기에 NK를 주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비료의 손실이다. 그렇게 추비하는 건 좋으나 비료의 효율로 보면 요소를 주는 게 낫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고, 겨울에는 따뜻한 성질의 가리 비료가 일정 양 부분 충분히 있어야 되나, 우리가 그 마늘 같은 경우에는 가을에 심어서 봄까지 여름 초까지 자라야 되기 때문에 퇴비를 쓰기 때문에 퇴비 속에서는 소금이 염기가 있기 때문에 복합 비료나 너무 기비를 사용한 것만 해도 염기, 가리 성분은 충분하다. 그러면 추비에서는 요소를 사용하는 게 더 경제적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늘을 100평당 비료를 얼마를 사용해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는 100평당 마늘에 이렇게 그 토심이 얕은 밭에서는 100평당 완효성 코팅 비료 4포 정도, 토심이 깊은 곳에는 6포에서 8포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 말은 점질토냐 사질토냐 이런 차이. 점질토는 비료가 머물고 있기 때문에 흡착이 잘 되기 때문에 비료량을 좀 줄여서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용탈이 심한 밭에서는 비료를 자주 자주 주는 게 좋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래 자갈이 많은 밭에서도 마늘은 발화율이 올해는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마늘이 생산량이 많으리라 생각하고 올해는 양으로서 승부를 내야 된다. 그렇다면 가을에도 충분히 키워서 봄 추비나 겨울에도 추비를 꼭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게 서해안 쪽에서는 겨울에 2월 달까지도 뭐 3월까지도 눈이 오기 때문에 눈이 충분히 왔을 때는 100평당 요소를 최고 3포까지 뿌려도 마늘에 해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우리가 눈이 왔을 때는 예산, 당진, 서산, 뭐 고창 이 지역에서는 눈 위에 요소비로 추비하는 건 아주 좋은 거라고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마늘이 우리가 비료를 한다고 해서 뻥이 되거나 벌마늘이 되는 건 아니다는 거죠. 지금은 마늘이 줄기가 단단하기 때문에 비료를 해도 안으로 몸으로 배에 들어가서 장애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은 이 시가 낮은 이런 비료량이 적은 밭에서는 가을 추비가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지금 비료로서는 NK가 아닌 요소가 더 경제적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현재 잎의 엽면 시비에서 잎을 두텁게 해서 뿌리로서 영양을 전달한다면 이 흡비력이 아주 좋다. 그리고 올해는 가을에 일기 좋을 때 충분히 키워서 내년 봄에 다시 질소비료를 충분히 해서 비료에 의해서 무기물 원소에서 자라는 게 맞다. 그 20%를 가진 비료 한 포를 100평에 사용하면 평당 마늘은 1.5kg가 늘어난다. 예, 그래서 마늘밭에 질소 함량을 얼마를 쓸 거냐, 예, 그게 아주 중요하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 서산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